카드에 생명을 불어넣는 건 duelist의 역할이다. 유희님, 저하고 duel해 주십시오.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로 공격해보시지.
Duel!
간다! 내 차례야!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수중의 패서 지속 마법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다! Draw! 튜너 몬스터 정크 싱크론! 정크 싱크론의 몬스터 효과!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하나된 별이 새로운 힘을 불러일으킨다. 밝은 빛의 길이 되라! 싱크로 소환! 나와라! 정크 워리어! 정크 워리어의 공격력은 자기 필드에 존재하는 레벨 2 이하 몬스터의 공격력의 합계만큼 올라간다. Power of Fellows! 몬스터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정크 싱크론! 하나된 소망이 새롭게 빛나는 별이 된다. 밝은 빛의 길이 되라! 싱크로 소환! 비상하라! 스타더스트 드래곤! 이게 나와 카드 사이의 믿음이다. Clear Mind! 하나된 꿈의 결정이 새로운 진화의 문을 연다. 밝은 빛의 길이 되라! 엑셀 싱크로! 살아나라! 슈팅 스타 드래곤!
슈팅스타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어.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다. 배틀! 슈팅스타 드래곤의 공격! 스타더스트 미라지!
지금이야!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차례를 끝내지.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지속 마법 발동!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배틀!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
슈팅스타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발동!
가라! 블랙 매지션! 블랙 매직!
난 포기 안 해! 슈팅스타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발동! 살아나라! 슈팅스타 드래곤!
차례를 넘기겠어.
짐작하고 있었어. 여기까지 올 거란 걸. 내 차례다! 드로우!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몬스터를 덮어두겠어. 배틀이다! 슈팅스타 드래곤의 공격! 스타더스트 미라지!
지금이야! 몬스터 효과 발동!
난 포기하지 않아. 차례를 끝내겠다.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이 카드의 모든 걸 걸겠어! 드로우한다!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지속 마법 발동!
어림없어! 몬스터 효과 발동! 내가 당신도 카드와의 믿음을 믿고 싸우고 계시네요. 즐거웠습니다, 유희님.